오늘은 영귀미와 내촌의 풋살 시합이 있어요. 박진감 있으니 놓치지 말고 따라와봐요. 아, 영귀미 지회장님 좀 비켜봐요, 고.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네요. 모두 화이팅 해봅시다.
자, 오늘 다치지 않고 즐겁게 합시다고. 싸우지 마요.
내촌의 공격으로 전반전이 시작됐어요. 경기 시작하자마자 선취점이 나왔네요. 잘한다. 회심의 내촌의 공격이 시작됐네요. 아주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드는구나. 먹히자마자 동점골을 만드는 영귀미네요. 니들 대단하다. 자, 그럼 내촌도 또 한 골 넣어야지. 오늘 골잔치 한번 해보자. 아무리 욕심을 내도 말이지 하프라인에서 차버리면 어떡하냔 말이야. 오우야, 영귀미도 지지 않는구나. 근데 잘 차긴 했다.
우리 팀 화이팅!
한 번 더!
우리 팀 화이팅!
붉은 악마는 영귀미에 있었네. 오버헤드킥도 나오고 말이야. 수준이 높다. 아, 의료진이 출동하는구나.
물 먹어! 물 먹어! 물 먹어! 내가 뛰라는데?
몇 분 뛰셨어요?
4분 뛰었다.
4분. <laughs> 네, 지금 네요.
아, 못하겠어요.
<laughs> 체력기를 기르고 네, 다시 한번 도전하시죠.
알겠습니다.
<laughs>
롱패스. 강력한 슛. 아쉽네요. 이번엔 롱슛. 골포스트도 맞고 골키퍼도 맞고 맞을 건 다 맞고 안 들어가네요. 이렇게 전반전이 끝나네요. 저 동지는 또 쓰러지는구나. 또 의료진이 오는구나.
날 내버려둬.
이렇게 쉬는 동안 다같이 쇼타임을 즐겨봐요.
자, 후반 15분 시작합니다. 시작.
다시 후반전을 하네요. 치열한 공싸움. 격한 응원. 격한 응원. 격한 응원. 격한 응원. 격렬한 몸싸움. 아쉽다야. 아이고, 드디어 균형을 깨는 골이 나오네. 이로써 2대1로 영귀미가 리드하네요. 쐐기골이 결국 터지고야 마네요. 이렇게 시합이 종료되네요. 생각보다 두 팀 다 잘하네요. 그죠? 내촌에서 곧 설욕전을 한다고 하니 다음을 기대해주세요. 안녕.
순대 화이팅! 우리 팀이 잘한다! 이겨라 이겨라 VICTORY 화이팅 화이팅! 야!